염려, 걱정 이런 데 막 매여서 사는 경우가 많아요. 이러니까 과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상처가 된, 미래는 불안과 염려에 꽉 찬. 그리고 오늘이 현재가 그야말로 불안, 초조, 예, 뭐 정신 문제 있을 만큼, 될 만큼 이런 부분들이 그러면서 계속 무너져 가는 거예요. 이게 왜 옵니까? 참 놀랍게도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이게 혼돈, 흑암, 공허의 상태예요. 그죠? 뭐 열심히 하는데 내 마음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어. 그 창세기 삼 장입니다. 그 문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떠나야 돼. 하나님 모르고 하나님 계획 모르고, 예, 그러니까 운명에 사로잡혀 사단의 권세에 사로잡혀 사는 거예요. 그게 죄의 권세 아래 있는 그 인간입니다. 이러니까 영적으로 귀신 영향 받을 수밖에 없어요. 뭐 무슨 일을 하든지 이 영향 와요. 예, 영향 받으면서 모르고 있죠. 모든 세상 일 가운데 사단이 개입을 해가지고 무너뜨려요. 예, 그럼 뭐 왜 그런지도 모르고 자꾸 무너지는 거예요. 예, 동구 심방 갔더니 옛날하고 틀리게 막 집도 많이 비어 있고 식당도 사람도 많이 없고 막 그래요. 한참 잘 나갈 줄 알았지. 예, 중공업, 자동차 막 돈 벌어가지고 막 사람들 몰린다고 빌라 짓고 막, 예, 뭐 집이 찰 줄 알았는데 이런 시절이 올 줄 몰랐겠지. 이제 그게 이제 한계 아닙니까? 영적으로 보면 지금이 굉장히 갈급하대요. 그죠? 옛날 잘 나갈 때는 예수 안 믿거든. 네, 갈급할 때 오히려 복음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근데 참 기도가 되더라고요. 근데 몰랐겠죠. 그거 보세요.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육신적으로도 무너지는데 문제는 그 뭐 오기 전에 영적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뭐 심각한 문제 많거든요. 일어납니다. 이게 사단이 파놓은 함정이다. 하나님 모르고 사라집니까? 하나님 없이 행복합니까? 그럴 수가 없어요. 기준을 그쪽에 두면 나중에 점점 무너집니다. 우리 자기도 모르게 거기 묶여 사는 거예요. 그게 보이지 않는 흑암이 문화가, 그지? 그게 무속과 점술과 우상으로 쭉 세계를 장악하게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빠져가지고 여기 덮여버렸어요. 그리고는 꽁꽁 묶여 있어요. 그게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입니다. 왜? 참 행복을 몰라서 참 행복, 근본적으로 행복하지 않아요.
그 원인은 뭡니까? 하나님을 떠나 있는 거죠. 영적으로 사단의 영향받아 그 사로잡혀 있는 거죠. 이러니까 완전 노예가 됐는데 노예 상태를 모르는 거예요. 뭐가 노예입니까? 세상에, 세상 생각에, 세상 각인 뿌리 체질에 묶여가 있는 거예요. 먹고 입고 사는 기준이 전부 이제 자기의 인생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지? 그게 뭡니까? 실패한 인생. 근데 실패했는지도 몰라. 묶여가지고. 사로잡혀가지고. 사로잡힌지도 몰라. 이러니까 계속 시달리는 거예요. 정신이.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그 보니까 오늘 보면 뭐라 얘기합니까? 그지? 예. 자기 마음과 육신에 원하는 것을 하여. 기준을 자기 마음과 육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 뭡니까? 기준이 전부 세상 기준이라. 예. 그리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거예요. 여기 묶인 거예요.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계속 쌓이는 거죠. 이게 연결되어서 오늘 문제, 육십 문제 눈에 보일 만큼 문제 드러나는 거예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문제 속에 있습니다. 편안하지 않는 거예요. 뭔가 깊은 곳에서 안식. 그지? 누가 뭐래도 내 개인이 하나님 안에서 주시는 참 평안이 있으면요, 그 어떤 문제에서도 괜찮아요. 그지? 여러분, 상처가 막 있으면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상처 있어 봤어요? 있어 봤겠지. 다쳐 봤겠지. 그죠? 그것만 자꾸 건들려. 그지? 상처 나면요, 그것만 자꾸 건들려. 자꾸 아파. 왜? 그것만 건드려가지고. 그게 상처입니다. 왜? 누가 뭐 이렇게 한다. 보고 있지는 못해요. 어이구, 신경을 난다. 그게 상처입니다. 그지? 불신자들 속담 있잖아요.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 나무란다. 왜 사람들의 약점이 자꾸 보입니까? 자기 상처요. 그거. 그래 보면 틀려요. 그리고 예수님께서요, 예, 형제의 눈에 티끌 보지 말고 네 눈에 들보부터 빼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누가 어떻다 어떻다 비판할 자격 자체가 없어요. 근데 왜 비판하고 그럽니까? 그게 문제가 됩니까? 상처요. 깊은 상처. 그게 영적인 상처, 정신, 이 땅에 살면서 생겨진 상처요. 다른 사람은 문제 안 되는데 그 사람하고 자꾸 문제 되죠. 그게 상처라. 내 입장 맞는 사람들, 내 입장 맞는 메시지 들으면 완전히 팬이 되는 거지. 광팬이 되는 거지. 내 입장에 안 맞는 사람이 딱 온다 이러면 완전히 원수처럼 되는 거지. 그게 뭡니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 막 여지없이 파고드는 거예요. 그 사람들 그걸 모르는 거예요. 기준이 내 입장에 맞는 게 아니에요. 그게 영적 큰 문제입니다. 나. 내 입장에 맞는 게 아니에요. 뭐가 맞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과 맞아야 돼요. 언약과 딱 맞으면 돼요.
우리의 상태. 이러니까 그 영적 문제가 다 연결돼 가지고요, 후대에게 그대로 전달되고 더 심각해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잘못된 영적 유산을 남겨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죄와 허물로 죽은 너희를 살리셨도다. 우리의 죄와 저주의 문제를 십자가에 끝내버렸어요. 그렇죠? 그리고 뭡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시니 우리의 신분을 천국 백성으로 보장해버렸어요. 그렇지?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 행하여 영적으로 하나님 떠나 있을 때 세상 풍속을 쫓고 노예로 살았는데 이제는 거기서 해방됐다. 그지? 빠져나온 거예요. 구원받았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 과거, 현재, 미래를 해결하신 겁니다. 오늘 본문에. 그래서 뭡니까? 과거가 상처가 아니고 발판이 되는 거예요. 지금 뭐 심방 쭉 다녀보니까 뭐 여러 가지 어렵다, 경제적으로 힘들다, 무능하다, 뭐 많이 얘기했죠. 괜찮아요. 왜 괜찮으냐? 하나님이 증인으로 불렀어. 그 과거를 발판 삼을 수 있도록. 나에게 있는 문제를 통해 나 같은 어려움 당한 사람 도울 수 있게끔 증인으로 세울 겁니다. 이제 말씀부터 쫙 일어나면 돼요. 왜냐? 그리스도께서 과거 문제 끝내버렸어요. 미래 걱정할 필요 없어요. 불신자처럼 걱정하고 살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미래에 대한 완벽한 보증, 보장을 해놨어요. 그거 믿고 하나님 앞에 가면 돼요. 오늘은 하나님 말씀 따라서 성령 충만. 그래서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길이 뭡니까? 영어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씨브이디아이피 찾아내야 됩니다. 나의 씨브이디아이피, 하나님의 세계복음화를 위한 언약, 이거 찾아내야 돼요. 그지? 나와 같은 형편에 있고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은 많아요. 내 주위의 전 세계 현장에. 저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증인으로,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부르신 겁니다. 그럼 나의 문제는 왜 발판입니까? 과거에 사단의 속아 살아왔는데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 속에 살아왔는데 그게 왜 발판입니까? 나와 같은 사람들이 많아요. 살려내야 됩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뭘 하기를 원하십니까? 그지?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그 현장과 세상을 살리기를 원하시거든요. 그걸 붙들고는 올인하는 겁니다. 비전. 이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초대교회. 그지? 그 한계를 넘어서 세계 살릴 수 있도록 모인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멤버들, 중직자들. 역사 일어난 거예요. 그것을 꿈꿀 만큼 꿈꾸도록. 뭐 수요일던가 내가 했어. 저렇다 했나?
어릴 때 제 악몽이 뭔지 압니까? 불신자 때. 자다가 꾼 거면요, 마귀 할매가 쫓아오는데 도망을 가야 돼. 도망이 안 가지. 그런 게 이제 어릴 때. 그래 눈, 그래, 그래 딱 눈 떠보면 가위 눌린. 그렇지? 아, 이래가지고 이제 뭐 무겁게 나 있고 가볍게 가위 눌리면 다 그랬는데, 불신자 때. 이러다가 우리 집에서 삼형제 중에 옛날에 못 사니까 저를 미국에 양자로 올려놨어요. 얼굴도 모르는 양부모 밑에. 이러면요, 원조가 오거든. 그거 몇 달에 한 번씩 다 먹고. 그거 한다고 어머니가 내가 쓴 것도 아닌데 편지를 거짓으로 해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이러면서 보내. 이랬거든. 그러니까 제 악몽이 뭔지 압니까? 미국 갈 줄 알고. 꿈에 백인 흑인 미국 사람들이 내 데리러 왔다. 그게 악몽이요. 왜냐? 그게 내도 모르게 큰 영향을 주거든, 영적으로. 그게 이제 꿈으로 나, 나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에게 뭐가 영향을 줍니까? 세계복음화 통해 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계획이 있다. 요셉이 이걸 얼마나 확실하게 붙들었냐? 꿈으로 꿀 만큼 붙드는 거예요. 자, 이미지는 한국말로 형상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했다. 그 형상입니다. 그 형상의 본질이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구원과 문화, 그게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복음 안에서 살려내는 게 구원과 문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어떻게 합니까? 내 힘과 내 능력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거, 그 형상을 회복하고 형상을 누리는 거예요. 천국 가면 우리가 천국 응답 속에 있겠죠. 이 땅에 있으면서 그 축복을, 하나님의 형상된 축복을 어떻게 누리느냐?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오늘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 말씀 받고 나를 내려놓고 말이에요. 우리가 강하면요, 사단을 못 이겨요. 내가 강할수록 속게 돼요, 자꾸. 나를 내려놓고. 그제 구속한 주님이 보여야 돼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 복음으로 충만. 이렇게 되어지면 그게 모여가지고 나중에 우리 인생이요, 멋진 인생의 주, 주연으로, 작품으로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자, 이 축복 속에 있습니다. 이 축복을 누리도록 과거, 현재, 미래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직분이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의 문제를 십자가에 단번에 해결하신 참 제사장. 사단 권세, 지옥 권세, 세상 권세를 깨뜨리신 참된 왕. 세 가지 합쳐 그리스도. 이게 왜 근본 문제입니까? 인간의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문제예요. 죄로 인한 재앙과 저주의 문제예요. 또 사단의 권세 아래 모든 불신자는 사로잡혀 살아요. 운명 속에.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근본 문제를 끝내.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사도행전 십삼, 십육 장, 십구 장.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만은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 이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이런 근본 문제를 그리스도께서 끝내버렸어요. 이제는 거기에 사로잡혀 살 이유가 없죠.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 되신 이유가 뭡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아담의 자손은 모두가 원죄 가운데 있는데, 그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서 아담의 자손이 아닌 분을 보내겠다. 죄 있는 몸을 가지고는 죄 문제 해결 못하니 죄 없는 사람을 보내겠다. 피 흘림이 없으면 이 죄 문제 해결을 못한다. 죄 사함이 없다. 그래서 누가 피를 흘려줘야 되는데 아담의 자손은 피를 흘려본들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여인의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죠. 이분이 오셔서 희생제사 피 흘려서 죽어주신 거예요. 감사하죠. 더 구체적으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할 것이다. 처녀 몸에 날자. 어제 박용배 목사님 오셔가지고 복음 전하는 얘기, 여기저기서 복음 전하는 얘기 많이 했는데 그 중에 한 분 감옥에 갇혀있는 전자회사 사장님 복음 전하는데, 그지? 막 복음 전하면 이런 얘기 했더니 유정란하고 무정란 틀린데 그 얘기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뭐가 틀립니까? 똑같은데, 그지? 수, 수컷에 그 씨가 들어간 거 안 들어간 거 틀려요. 어떻게 틀리느냐? 그지? 닭이 품으면 알아요. 품어놓으면요, 무정란은요 썩어요. 유정란은 생명이 살아나요. 그 차이거든. 그 씨 차이가 그래 중요하거든. 무슨 씨가 떨어지냐 중요하거든. 그지? 우리 속에 생명이 없으면 무정란이다. 그지? 고기 덩어리라. 어찌 보면 생명이 없으면. 우리 속에 생명이 있으면 그게 살아나는 거예요. 그지? 그, 그 얘기하는데 확 뭐가 좀 다가오더만, 아, 그 사람에게 상당히 다가가겠다. 그래. 그렇게 했죠. 처녀가 잉태 아들을 가시되. 그지? 이 씨가 뭡니까? 죄 있는 아담의 씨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육신을 취하신 거예요. 그지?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이유가 뭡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죠? 율법 계명을 완성시켜 버렸어요. 그 율법을 완성시키는 사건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이게요, 저주받은 자마다 나무에 달려 죽었다 그래요. 사형틀이거든. 그지? 우리가 여기 죽어야 되는, 죽어야 되는데, 재앙 가운데. 이게요, 사랑의 십자가래요. 그래서 모든 관계를 회복시켜버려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십계명을 요약을 하면 십자가입니다. 십계명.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해라. 뭘 하지 말아야 돼요? 우상 섬기지 마라. 그지? 유일하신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뭡니까? 나머지 계명은 뭡니까? 십계명을 예수님 요약했어요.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뭡니까? 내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해라. 그게 십자가 사랑이에요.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그죠? 우리가 복음을 깨달을수록 이 사랑이 뭔지를 알게 돼요. 복음을 덜 깨달을수록 뭐합니까? 자꾸 누구 비판하고, 그지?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내 기준이라. 내 기준에 안 맞는 사람 자꾸 까고 뭐 이런. 이게 뭡니까? 하나님 사랑을 덜 깨달아서 그래요. 그러면 마귀가 좋아하겠죠. 아이고 저거 보니까 복음도 잘 모르고 뭐 지중심으로 가는구나, 뭐 잘 됐다 뭐 이러겠죠. 저와 여러분 오늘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한 축복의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내 주인이 되도록 오늘도 그 고백 속에 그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할 자격이 주어졌어요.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세상 기준을 자꾸 하면요, 나중에 무너집니다. 그 무너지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리석은 이제 종교생활 비슷하게 하는 사람들이, 어리석은 사람들이요, 육신적으로 좀 뭐가 조금 돈이 벌리고 뭐 이렇게 하면요, 목에 힘주고 다니거든요. 그게 착각입니다. 좀 이제 경제적으로 힘들고 이러면요, 조금 겸손해지고, 평소에 겸손해야지. 그 기준이면 전부 세상 기준이라 그래요. 그게 바른 겁니까? 나중에 다 무너지는데. 그 인생을 다 살아놓고요, 나중에 속고 사는 거예요, 그게. 그 예수님이요, 그 기준으로 살지 마라 그랬잖아. 시작부터. 그렇게 사람들은 전부 그 기준으로 살아요. 왜냐? 마귀가 그걸 심어놨거든. 그래, 한국 교회가 그래서 무너지는 거 아닙니까? 그지? 기복신앙. 눈에 보이는 그 세상 성공 기준. 이거 다 무너집니다. 마귀가 좋아하겠지. 그래, 그 기준으로 살다가. 우리는 그 기준이 아닙니다. 최고의 축복이 뭡니까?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끝났어요. 이 답이 없는 것을 이다이다. 너무 세게 얘기하시던데 그렇게죠. 그리스도는 모든 것입니다. 모든 거 다 받아. 끝났어요. 그 확신을 가지고 기대해요. 그 기준이 되어야 흔들지 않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인도, 그게 참 축복입니다.
그 축복 따라가야 돼. 어떻게 갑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언약, 말씀을 주어놨어요. 그래서 말씀대로 가면 인생 성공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속으로 들어가야 돼. 그래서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순종이다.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것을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게 구원받은 자의 인생, 신앙인의 인생입니다. 임마누엘 울산교회 오신 모든 분들이 이 축복을 최고로 누리는 증인을 서서 울산 동부 경남 살리는, 또 세계복음화에 헌신하는 그런 응답을 누리게 되시길 바라고, 그것 때문에 임마누엘 울산교회 세워놓고 우리를 불러놨어요. 여러분 교회 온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근본적으로. 내가 교회 온 것 같습니까? 천만에요. 예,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우리가 예수 믿은 줄 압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한 거예요. 안 그러면요, 믿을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은혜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 얘기합니까? 아무도 자랑하지 못할 거야. 왜? 하나님이 은혜로 선물로 주신 건데. 그렇죠? 여러분이 제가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요, 복음도 못하고 지옥 갔을 거예요. 하나님 딱 복음 받도록 이 시대에, 그것도 울산에 보기 싫어도 봐야 돼. 평생 봐야 돼. 영원히 봐야 돼. 천국 갔어. 이리 나왔어요. 은혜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축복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를 증인으로 세우셔서 또 많은 이들을 살리고 도울 수 있을 만큼 응답을 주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그 구원의 축복을 최고로 예배를 통해 누리는, 말씀을 통해 누리는, 기도를 통해 누리는, 만남을 통해 누리는 응답의 날 되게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